안녕하세요. 매일 2분 뉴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감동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방송된 미운 우리 새끼 마지막 회에서는 이동건이 대중 앞에서 전처 조윤희의 손을 잡고 감동적인 고백을 전했습니다. 이동건은 윤희와 로아가 내 삶에 들어온 후 나는 많은 것을 배웠고 나쁜 습관들을 모두 버리게 되었어요. 윤희와 로아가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당신은 나에게 가장 큰 힘이 되었고 나는 당신을 너무 사랑합니다. 라며 진심 어린 말을 전했습니다. 이날 이동건은 이혼 후 처음으로 알게 된 질병을 공개했습니다. 이혼 후 그는 직장을 그만두고 술에 의지하게 되었고 결국 알코올 중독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의 삶이 추락할 것 같았지만 윤희와 딸 로아가 곁에 있어 다행이었습니다. 이혼에도 불구하고 조윤희는 전 남편에게 끊임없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주말마다 조윤희는 딸 로아를 데리고 이동건을 만나러 갔고 그들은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전처의 헌신적인 도움 덕분에 이동건은 술을 끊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는 더 나은 남편이자 헌신적이고 사랑이 넘치는 아버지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러한 이동건의 긍정적인 변화는 조윤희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로아를 함께 돌보고 키우기 위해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습니다. 그녀에게 따뜻하고 행복한 가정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들은 자주 가족 야외 활동을 계획하고 주말마다 함께 시간을 보내며 더욱 돈독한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이동건과 조윤희는 새로운 사랑의 결실을 맺으며 재결합했습니다. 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놀라움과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아름다운 재결합은 단순한 화해를 넘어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두 사람의 행복한 앞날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그들의 가족이 항상 사랑과 행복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두 사람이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를 응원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공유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